네, 시작할게요. 좀 전에 정리한 것처럼 정리 한번 하고, 일 몰은 분자량에다가 그람을 붙인 값, 일 몰 대신 이제 옆에다 쓰면 밀리몰, 킬로몰 이렇게 접두어 쓰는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랬고, 일 당량은 그람 분자량을 네, 가수로 나눠준 거라고 했거든요. 네, 하나만 더 참고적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어, 몰이라는 것과 당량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때 이제 양이다 라고 알아두시라 그랬잖아요. 질량을 의미하는 단위, 표현 단위가 다를 뿐이다 라고 했었는데, 이 예를 들어서 황산 일 몰이다 그러면 바로 구십팔 그램 이렇게 나오잖아요. 어, 근데 어, 뭐 씨에이치포 메탄이에요. 어? 그리고 오투 그러면 산소예요. 다 알고 계시다시피, 그럼 메탄 같은 경우에는 일 몰은 얼마예요? 라고 하면 그램 분자량이라고 했으니까 십이에다가 사 더하면 십육이잖아요. 그러면 십육 그램 이렇게 나올 것이고, 얘는 일 몰은 얼마예요? 그러면 삼십이 그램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죠. 어, 그리고 기체 상태에서 뭐 산소, 메탄, 이산화탄소 한번 해볼까요? 이산화탄소 씨오투 그러면 일 몰에 해당하는 게 사십사 그램 이렇게 나올 거겠죠. 그쵸? 근데 얘네들은 지금 보시면 위에 있는 황산 같은 경우에는 액체예요. 고체나 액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에 뭐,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뭐 물이 몇 그램 있어 이렇게 그람수로 잴 수가 있는데, 메탄이라든지 산소라든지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체상의 물질이니까 여기 공기가 도대체 몇 그램 있는 거야? 이렇게 나타내기보다는 부피 단위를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체상의 물질들 표현을 할 때는 그 기체상의 부피가 온도나 압력에 따라서 부피가 달라진다 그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 도씨 일 기압에 해당하는 표준 상태에서의 그 값을 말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얘가 일 몰에 해당한다라고 하면 이제 좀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드리자면, 여기에 똑같이 상자가 같은 상자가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는 일 몰에 여기도 일 몰, 여기도 일 몰 이렇게 넣었거든요. 그러면 조금 전에 쓴 것과 같이 메탄, 그다음에 산소, 이산화탄소라고 했을 때 일 몰에 상응하는 값인 십육 그램이 들어간 거고, 얘는 삼십이 그램 들어간 거고 사십사 그램 들어간 거예요. 그쵸? 근데 여기서 이 그램수 말고 일 몰에 해당하는 기체가 얼마만큼의 부피를 차지할까라고 봤더니 일 몰에 해당하는 그 기체의 부피는 기체 종류에 상관없이 모두 이십이 점 사 리터예요. 아셨죠? 그래서 일 몰에 상응하는 기체상의 물질이다라고 하면 그 기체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, 이십이 점 사 리터, 이십이 점 사 리터가 있다는 얘기죠.
되셨죠? 그래서 일 몰에 상응하는 기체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다 라고 외워두셔야 돼요. 그럼 볼게요. 일 몰에 해당하는 양은 그램 분자량인데 만약에 그램으로 표현하지 않고 나는 부피로 나타내고 싶다, 기체상의 물질을. 그러면 기체상의 물질의 부피는 얼마라 그랬죠? 이십이 점 사 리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다만 영 도씨 몇 기압에서 일 기압 표준 상태에서 이십이 점 사를 가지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제가 아까 밀리라는 접두어를 붙였거든요. 그러면 일 밀리몰이 되는 거고 분자량에다 똑같이 밀리를 붙여가지고 밀리그램 분자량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기체 부피로 나타낼 때에도 이십이 점 사 리터 앞에 뭐 붙이면 돼요? 밀리 붙이시면 돼요.